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리엔트 바이오입니다. 자, 오늘 마이너스 1% 지금 7월 11일 장 마감됐고, 금요일 저녁 7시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장 마감하고 나서 여기 정말 제가 엄청난 자료를 받았어요. 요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모르시면 안 되거든요. 지금까지 얼마나 고생 많으셨습니까? 우리 이재명 대통령님 관련주로 많이 알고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초대형 오재가 나왔습니다. 정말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이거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자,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번호로 010 2199 7372번 오리입니다. 오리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 자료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자료 무료니까요. 정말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주말 내로 해서 제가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다음 주부터 반드시 대응하셔야 돼요. 이거 진짜 여러분들. 제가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에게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모르시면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서 계좌가 지금 파란색인데 여러분들 가만히 있으시면 되겠습니까? 계좌가 손실 중인데 안 되죠. 제가 그냥 자료 무료로 공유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개별 오재 기재되어 있고 요거 뉴스 나오는 날짜까지도 적혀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죠? 뉴스를 띄우고 날라가겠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 이번에 5,000원대까지도 충분히 갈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 0 1 0 2 1 9 7 3 7 2올이예요 여러분들 꼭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래야 됩니다. 여러분들 꼭. 이거 진짜 다른 분들 말고 주주분들 지금 오리엔트바이오 때문에 피해보셨던 분들 손실 나신 분들 그런 분들이 꼭 필요하신 분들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요 자료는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정말 자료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받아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그냥 무료로 드릴게요. 자, 010 2199 7371번 오리입니다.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2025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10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5만원에서 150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4만원이죠. 4만원에서 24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첨보 35,000원. 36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2차전지 관련주가 폭등했다는 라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엔캠이죠자 무려 5만원에서 35만원까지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2차전지 관련주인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25년이죠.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2차 전지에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2025년 반드시 대폭등을 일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AI 로봇 우주의 우선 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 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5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100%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10배를 보고 있는데 10배 그 이상도 갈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10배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충분히 갈수 있겠죠? 그 이상 갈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죠? 그냥 대박도 아닌 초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목돈이 필요하다 주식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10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상 더갈수 있죠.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010-2199-7372번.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자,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셔서 올한해 가장 큰 초대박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